자, 색과 물체의 인지적 연관성이 어쩐다. 색에 대한 지각에 영향을 미친대. 색과 물체. 그러면 가만있어. 소화전은 빨간색 이런 건가? 이런 건 것 같은데. 예. 맞지? 그런 건 것 같지? <laughs> 막 강요. 색에 대한 지각에 영향을 미친대. 바다는 파란색 이렇게 생각하잖아. 그럼 다른 색이라 하면 색 지각에 어. 지각 어. 그런 내용인 것 같아. 뭐 밑에 나오겠지. 자, 연구 셀 수 없다 했어. 연구가 있대. 자, 지지해주는. 지지다. 어, 반론하는 게 아니라 생각에. 그러면 이 생각을 꾸미는 that이 무슨 that이다? 동격, 동격, 접속사, 완문, 지겹다. 어떤 생각을 지지하는 연구야? 인지적인 요소가 영향을 끼친대. 인지적 요소가 영향을 끼친대. 현상학에. 어떤 현상학이야? 지각된 세계에 대한. 색지각 얘기 나왔잖아. 색지각에 영향을 끼친다 이 말이야. 인지 요소가 인지적 연관성 그랬으니까 이거 주제문이네. 근데 뭔 말인지 몰라. <laughs> 뒤에 나와야지. 야, 뭔 말인지 모르잖아. 알아? 이것만 읽고 알아? 모르지. 인지적 요소가 한자로 말하면 이런 거 빼고 인지적 요소가 지각된 세상에 영향을 끼친다 이 말이야. 세상을 지각하는데 세상을 인식하는데 영향을 끼친다 이거네. 자, 이 두 사람이 물었어. 아니, 요구했어. 에스케이투알이네. 에스케이투알. 요구하다. 참가자들에게, 실험 참가자들에게. 자, match A with B야. A와 B를 맞추라고. 색깔하고 뭘 맞추라고 했나 보다. 연관시키라고. 어, 그대로 적고 뒤에 또 나온다. A와 B를 맞춰보라고 했어. 일치시키라고 했어. 맞추다, 일치시키다. 연관시키다. Associate 밑에 나오겠나. 자, 색깔에는 형상에. 형상, 모양. 예? 뭐야? 눈사람 모양 하얀색이잖아. 자, 형상의 색깔을 뭘로? 배경의 색깔과 일치시키도록 요구했다 이 말이야. 배경색하고 어떤 모양의 색깔이 어떤 배경에 있을 건지 이거를 관련시켜라 이렇게 이야기한 거야. 자, 형상 중에 일부는 묘사하고 있어. 물체를 묘사해. 어떤 물체야? Associate 이거 특정한 색깔을 연상시키는 물체.
자, 이런 것들은 어, 포함하고 있대. 전형적으로 빨간색 물체를. 물체라 해야 돼. 아, 나 빨간색 물체 소화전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laughs> 태양인가? 아, 사과 나왔네. <laughs> 쉽다. 사과, 입술 다 빨간색이잖아. 상징적인 하트. 하트 빨간색이잖아. 예, 구독과 좋아요, 하트. 자, 사과, 입술. <laughs> 상징적인 하트, 하트. 예, 야, 그냥 이거 하트 있잖아. 이 하트 뭐야? 예, 빨간색을 연상하죠. 예, 이걸 포함하고 있었대. 사례를 드니까 쉽다. 자, 다른 물체들은 표현된, 제시됐다 이 말이야. 제시된, 제시되니까 피피다. 근데 조심해. 이 that은 무슨 that이야? 어느 빨리, 빨리, 빨리.
주황색.
주관대니까 선행사 뭐야?
저가
어, 주어야. 예? 어. 얘가 선행사야. 빨간색이어야 되는데. 얘가 선행사. 주어 꾸미는 애가 길면 동사구 뒤에라 했어. 선행사 복명이야. 이거 복동이고. 근데 이거 안 내죠? 완 내버리지. 완 내면 뭐라고 생각해? 어머, 선행사 없고 불문이네. 맞다 이러고 있지. 선생님 말 이해하지? 아니다 이 말이야. X야. 해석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다 했어. 다른 물체들이 제시됐다 이 말이야. 제시된. What으로 낸다. What으로. 대개는 빨간색을 연상하지 않는 다른 물체겠지. 네, 이해되지? 어, 요거 요거 챙겨. 그래서 what이 아니야. 선행사가 있잖아요. 뭐와 같은? 버섯, 종 이런 건 빨간색 연상 안 하나 보지? 버섯 뭐 그지? 이런 색깔이니까. 자, 하지만 모든 형상들, 모든 형상들이 만들어진다요. 만들어지다요. 뭘로? 똑같은 red orange 판지로 만들어졌어. 모든 형상이 예, 예, 주황색이라는가? 주황색으로 해석했냐?
다홍색.
다홍색이나. 틀리냐? 다홍색, 주황색? 같이.
그거 같은 거 아니에요?
아, 아. 저건 다홍색으로 했으니까 여기가 주황색 똑같잖아. 자, 다홍색 판지로 만들어졌어. 모든 형상이. 어. 자, 그러면 버섯 모양 형상도 무슨 색으로 됐다는 거야? 다홍색으로, 다홍색. 예, 빨간. 버섯도 예, 버섯 다홍색이라고. <laughs> 맞잖아. 야, 종도 이렇게 생겼으니까 다홍색이라고 해. 그럼 참여자들이 그리고 나서 매치시킨대. 그 형상을, 요거를 배경으로. 자, 배경이 봐봐. 진한 빨간색부터 연한 빨간색까지 다양한 배경에 일치시켜야만 했다 이 말. 그리고 그들은 또 뭐 해야 했어? 하게 하다. 이거 오형식 동사네. make. 목적어. 배경색을 목적격 보어로 동원화 했다. 일치시켜야 해. 자, 형상의 색깔과 일치시켜야 했다 이 말에. 어. 다음에 이제 결과 나오겠지. 연구자들이 발견했대. 자, 빨간색을 연상하는 물체가 요구한대. 더 빨간색 배경을. 배경이 더 빨갛기를. 그럼 아까 사과, 입술 막 이런 형상들은 그거랑 더 연관 많이 시켰겠지. 근데 버섯 모양이나 종 모양은 빨간색 배경과 덜 매치됐겠지. 자, 요 전치사구 가로하고. 자, 빨간색과 관련되어 있는 물체들, 즉 사과, 입술, 그다음에 하트 모양. require A to R이다. 여기다 적고. to R이 밑에 있어. 수동으로 A에게 비하도록 요구하다. 배경에 더 많은 빨간색, 빨, 더 많은 빨간색을 판단되도록 일치하다고 판단되는 거지. 자, 뭐보다? 자, 빨간 색깔하고 관련 없는 물체가 하는 것보다, 판단되는 것보다, 요, 아니 요구된 것보다, 미안하다. 여기 요구된. required다. 자, 빨간색과 관련된 물체가 요구하는 것보다 어쩐다. 빨간색과 관련된 물체가 더 많은 빨강을 요구했다 이 말이야. 뭐 하려고? 일치시키려고. 에? 일치된다고 판단하도록 요구했다 이 말이야. 아니, 참여자들이 어, 입술, 사과 이런 애들을 어쩐다. 빨간색 배경과 더 많이 일치하도록 요구했다 이 말이야. 사과랑 이런 게 어. 이 된가? 근데 그 사물 모양을 형상을 다 다홍색으로 했어.
색깔은 똑같이 있어. 근데 사과 모양이나 입술 모양, 하트 모양은 어쩐다. 배경을 더 빨간색하고 연관을 많이 시켰다 이 말이야. 근데 버섯 모양하고 종 모양은 어쩐다. 배경을 빨간색하고 덜 이렇게 일치시켰다 이 말이야. 관련돼 있다고 덜 판단한 거야. 관련돼 있다고 덜 판단해서 판, 이, 이 참가자들한테 일치시키라고 했잖아. 참가자들에게 자, 형상의 색깔하고 배경의 색깔을 일치시키도록 요구했어. 일치시키도록. 그랬더니 사과랑 그 다음에 뭐지? 입술이랑 하트 모양은 빨간색이랑 더 많이 일치 부합시켰어. 근데 뭐냐? 버섯 모양하고 종 모양은 덜 덜 덜 빨간색과 연관, 배경에 더 덜 빨간색과 연관시켰다 이 말이야. 이해된가?